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할게요. 30년 동안 세계를 누비며 한국을 자랑스럽게 소개했던 저였습니다. 그런데 정년 후 고향에 돌아와 보니 이상했어요. 한국이 낯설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제가 한국에서 외국인이 된 기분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작은 골목에서 벌어진 일 때문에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담배 한 갑과 떡볶이 한 그릇. 고작 이것 때문에 30년 외교관이 길거리에서 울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한국말 한마디 못하는 외국인 청년이 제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따뜻했어요. 그 순간 깨달았죠. 제가 그토록 그리워했던 건 한국이 아니라 제가 잊고 있던 한국이었다는 걸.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믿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모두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한 골목에서 시작된 작은 친절이 어떻게 전 세계로 퍼져나갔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한 사람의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았는지 말이에요. 30년입니다. 30년 동안 대한민국 외교관으로 세계 곳곳을 누비며 살았죠. 뉴욕의 유엔 본부에서, 파리의 대사관에서, 베이징의 영사관에서 저는 한국을 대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인천공항에 내린 순간 이상하게도 이곳이 낯설게 느껴졌어요. 김포공항에서 출발해 세계로 나갔던 그때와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이었습니다. 하늘 높이 솟은 빌딩들, 휴대폰만 보며 걷는 사람들, 무표정한 얼굴들. 이게 내가 그토록 자랑스럽게 소개했던 한국이 맞나 싶었죠. 서울 시내로 들어오는 길, 택시 기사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예전엔 택시만 타도 어디서 왔냐고, 뭐 하는 사람이냐고 물어보곤 했는데 말이에요. 창밖 풍경도 마찬가지였어요. 골목마다 있던 작은 가게들은 사라지고 똑같은 프랜차이즈 간판들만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집에 도착해 짐을 풀면서 생각했어요. 한국은 변했지만 그 변화에 나는 잊혔다고. 30년 전 떠날 때의 한국도 지금의 한국도 모두 낯설기만 했습니다. 마치 제가 시간 여행자가 된 것 같았죠. 매일 아침 일어나도 할 일이 없었어요. 커피를 마시고 신문을 읽고 텔레비전을 보다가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가끔 옛 동료들이 연락을 했지만 그들도 각자 바쁜 일상에 쫓겨 사는 것 같았어요. 정년퇴직한 저와는 다른 세계에 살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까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다시 외국으로 나가자고. 어차피 이곳에서도 외국인처럼 살고 있는데 차라리 정말 외국에서 살면 어떨까 싶었습니다. 그곳에서라도 저는 박준호였으니까요.
여기서는 그냥 은퇴한 노인 중 하나일 뿐이었지만 말이에요. 그날도 별일 없는 하루였습니다. 집에만 있기 답답해서 산책을 나섰어요. 목적지 없이 걷다 보니 어느새 옛 동네까지 왔더군요. 어릴 적 살던 곳 근처였는데 예상대로 모든 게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골목 끝에서 묘한 장면을 봤어요. 반색이는 됨직한 나무 간판이 걸린 작은 가게가 있었습니다. 떡볶이라고 삐뚤빼뚤 쓰인 글씨, 벽 가득 붙어있는 연예인 사진들. 80년대에서 시간이 멈춘 것 같은 곳이었죠. 시간도 쉬어가는 곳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주변은 모두 새 건물로 바뀌었는데 이 작은 가게만큼은 옛 모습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마치 시간의 틈새에 숨어있는 비밀 공간 같았어요. 가게 앞에 다가가려는데 한 외국인 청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20대 초반쯤 되어 보이는 서양인이었는데 가게 앞에서 망설이고 있더군요. 손에는 휴대폰을 들고 번역 앱을 켜려고 애쓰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니 갑자기 옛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제가 처음 외국에 발령받았을 때의 일이었죠. 런던의 작은 펍에서 메뉴를 읽지 못해 한참을 서성이던 기억 말이에요. 그때도 지금 이 청년처럼 당황스럽고 막막했었습니다. 청년은 가게 문을 열려다가 말고 다시 휴대폰을 보고 또 문을 열려다가 주저했어요. 아마 메뉴를 이해하지 못해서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 모습이 애처로워 보였죠. 30년 외교관 생활 동안 얼마나 많은 외국인들을 도왔던가요? 그런데 지금은 그저 지나가는 행인일 뿐이었습니다. 도와주고 싶었지만 괜히 나서면 민폐가 될 것 같아 망설였어요. 그때 가게 안에서 할머니 한 분이 나오셨습니다. 70대쯤 되어 보이는 분이었는데 청년을 보더니 환한 미소를 지으셨어요. 말은 통하지 않지만 그 미소만으로도 충분히 따뜻했습니다. 할머니는 청년에게 손짓하며 뭔가 설명하려고 하셨어요. 청년도 어쩔 줄 모르며 카드를 꺼내 보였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고개를 저으며 카드를 밀어내셨죠. 그러고는 청년의 팔을 살짝 잡고 어딘가를 가리키며 걸음을 옮기셨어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뭔가 도와줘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었거든요. 30년 동안 몸에 밴 직업병 같은 거였을까요? 외국인이 곤란해하는 모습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할머니는 청년을 데리고 골목 끝 편의점으로 향하셨습니다. 저는 적당한 거리를 두고 뒤따라갔죠. 혹시 통역이 필요할 수도 있겠다 싶었어요. 외교관 출신이 길거리에서 사적 통역을 해주는 것도 아이러니했지만 그때는 그런 생각보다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더 컸습니다. 편의점 앞에서 할머니가 멈춰 서셨어요. 그리고 청년에게 뭔가 부탁하는 듯한 손짓을 하셨습니다. 청년은 여전히 어리둥절한 표정이었지만 할머니의 친절한 미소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는 용기를 내어 다가갔습니다. 실례합니다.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청년의 얼굴이 환해졌어요. 오, 영어 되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의 목소리에서 안도감이 느껴졌죠. 할머니도 저를 보시더니 반가워하셨어요. 아이고, 영어하는 분이 나타났네. 이 외국 친구한테 부탁하려는데 말이 안 통해서 그랬어요. 할머니의 주름진 손끝이 부드럽게 편의점을 가리키셨습니다. 그 손짓에는 따뜻한 정이 담겨 있었어요. 담배 한 갑만 사달라고 하고 싶은데 카드는 안 받거든요. 현금으로 계산해 드릴게요. 할머니의 설명을 듣고 청년에게 번역해 드렸습니다. 청년은 아 하며 이해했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그런데 문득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유엔에서 국가 간 회담을 통역했던 제가 지금은 골목에서 담배 심부름 이야기를 통역하고 있다니. 하지만 이 순간이 그때보다 더 의미 있게 느껴졌어요. 편의점에 들어가자마자 문제가 생겼습니다. 청년이 담배를 가리키며 계산하려고 하는데 젊은 직원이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바라보더군요. 왜 외국인이 담배를 사려고 하지? 하는 표정이었어요. 직원이 말했습니다. 신분증 있으세요? 그리고 왜 담배를 사려는 거예요? 청년은 당황했어요. 영어로 뭔가 설명하려고 했지만 직원은 영어를 못하는 것 같았거든요. 분위기가 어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손님들도 쳐다보기 시작했어요. 청년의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죠. 아마 자신이 뭔가 잘못한 것 같아서 당황했을 거예요. 저는 재빨리 나섰습니다. 아, 이분은 밖에 계신 할머니 부탁으로 오신 거예요. 할머니가 현금으로 계산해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직원에게 상황을 설명했죠. 그런데 직원은 여전히 의심스러워했어요. 정말요? 확실한가요? 그때 할머니가 편의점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상황을 파악하시고는 호탕하게 웃으셨어요. 아이고, 내가 부탁한 거야. 이 친구한테 담배 좀 사달라고 했거든요. 할머니의 밝은 목소리가 편의점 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카드는 안 받으니까 현금으로 계산할게요. 직원의 표정이 누그러졌어요. 아, 그러셨구나. 죄송합니다. 그리고 청년에게도 미안하다는 듯이 고개를 숙였죠. 청년도 괜찮다는 듯이 웃어 보였어요. 담배를 계산하면서 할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요즘 외국 친구들 많이 오는데 가끔 이런 일이 있어요. 서로 말이 안 통하다 보니까. 그 말에 직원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짧은 순간이었지만 의심이 이해로 바뀌는 모습을 봤습니다. 이질감보다 포용이 먼저였어요. 이게 바로 한국인의 진짜 정체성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편의점을 나오면서 청년이 말했어요. 처음엔 무서웠는데 다들 친절하네요. 그 말을 할머니께 전해드리니 활짝 웃으셨어요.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좋은데.
떡볶이집으로 돌아와서 정말 신기한 장면을 봤습니다. 할머니가 청년에게 담배를 받더니 그 대신 떡볶이 한 그릇을 내놓으셨어요. 물물 교환이 이뤄진 거죠. 이게 제일 싸게 먹히는 장사야. 할머니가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청년은 상황을 이해하지 못해 어리둥절해하고 있었어요. 저는 재빨리 설명해드렸죠. 할머니가 담배값 대신 떡볶이를 주신대요. 이게 더 싸게 먹는 방법이라고 하시네요. 청년의 얼굴에 놀라움과 기쁨이 동시에 스쳤어요. 정말요? 이런 거래도 가능한가요? 청년이 신기해하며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제 통역을 들으시고는 더욱 환하게 웃으셨어요. 그럼 돈보다는 정이 먼저지. 그 순간 제 머릿속에 옛 기억들이 스쳐갔습니다. 외교관 시절 경험했던 수많은 협상들이 떠올랐어요. 복잡한 조약서와 까다로운 조건들, 밤새도록 이어지는 회의들. 그런데 지금 이 작은 떡볶이집에서는 담배 한 갑으로 이렇게 간단하고 인간적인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한국식 협상술이었죠. 조건보다는 마음, 계산기보다는 감정. 30년 동안 외국에서 배운 비즈니스 룰보다 훨씬 따뜻하고 실용적이었어요. 청년은 떡볶이를 한 입 먹어보더니 눈을 크게 뜨더군요. 아, 이게 떡볶이구나. 할머니는 그 반응을 보시고 더욱 기뻐하셨어요. 맛있지? 50년 동안 같은 양념으로 끓였거든. 저도 옆에서 지켜보며 미소가 지어졌어요. 돈보다 정, 계산기보다 감. 이게 바로 한국만의 인간미 기반 경제였습니다. 글로벌 스탠다드를 외치며 살아온 지난 30년이 갑자기 허무하게 느껴졌어요. 할머니가 저에게도 떡볶이 한 그릇을 내놓으셨습니다. 아저씨도 드셔요. 통역료예요. 그 말에 청년도 웃었고 저도 덩달아 웃었어요. 이런 따뜻한 거래가 또 어디 있을까요? 떡볶이를 먹으면서 청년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독일에서 온 교환학생 마르쿠스였어요. 한국 문화를 공부하러 왔다고 하더군요. 오늘 정말 특별한 경험을 했어요 라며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SNS에 올려도 될까요? 친구들에게 꼭 보여주고 싶어요. 마르쿠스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할머니께 여쭤보니 그럼 우리 가게 홍보도 되고 좋지 하며 흔쾌히 허락해 주셨습니다. 마르쿠스가 독일어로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저는 옆에서 도와드렸죠. 담배와 떡볶이의 기적적인 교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있었던 일을 써내려갔습니다. 한국에서 정말 놀라운 일을 경험했어요. 언어가 통하지 않는 할머니가 저에게 담배를 사달라고 부탁하셨고 그 대가로 맛있는 떡볶이를 주셨어요. 이게 바로 한국의 정이라는 거겠죠? 글을 다 쓰고 사진도 몇 장 찍었어요. 할머니와 떡볶이, 그리고 가게 내부 모습까지. 할머니는 카메라를 보며 활짝 웃어주셨어요. 사진 잘 나왔나? 하며 궁금해하셨죠. 게시물을 올리자마자 반응이 폭발적이었어요. 마르쿠스의 휴대폰에 알림이 쉴 새 없이 울렸습니다.
댓글들을 번역해서 읽어주니 할머니가 깜짝 놀라셨어요. 탄수화물과 담배의 교환이라니. 한국은 정말 신기한 나라네. 이런 따뜻한 문화가 있다니 부럽다. 나도 한국 가서 떡볶이 먹어보고 싶어. 댓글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제가 지켜보니 게시물이 실시간으로 전 세계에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독일 친구들이 공유하고 그걸 또 다른 나라 사람들이 공유하고 작은 골목의 떡볶이집 이야기가 글로벌 이슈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이게 바로 21세기 공공외교였습니다. 정부가 수십억 원을 들여 만든 홍보 영상보다 이 작은 이야기 하나가 더 큰 울림을 주고 있었어요. 제가 30년 동안 해온 외교관으로서의 마지막 역할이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다니 감격스러웠습니다. 댓글을 읽어주다가 문득 마르쿠스에게 물어봤습니다. 한국은 어떤가요? 솔직한 느낌을 말씀해 주세요. 갑자기 궁금해진 거예요. 30년 동안 외국에서 한국을 소개해왔지만 정작 외국인이 바라보는 진짜 한국은 어떤지 알고 싶었습니다. 마르쿠스가 잠시 생각하더니 천천히 말했어요. 처음엔 모든 게 빠르고 차가워 보였어요. 지하철에서도 아무도 말을 안 하고 다들 휴대폰만 보고 있으니까요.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가 느꼈던 것과 똑같았거든요. 그런데 오늘 같은 일을 겪고 나니까 알겠어요. 겉으로는 차가워 보여도. 마르쿠스가 말을 이었어요. 사람들이 따뜻했어요. 그 한마디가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30년 동안 억눌러왔던 감정이 갑자기 솟구쳐 올랐어요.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참았습니다. 할머니가 저희 대화를 듣고 계시다가 말씀하셨어요. 맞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겉으로는 무뚝뚝해 보여도 속은 따뜻해요. 옛날부터 그래왔거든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제가 한국을 싫어했던 게 아니라 제가 잊고 있던 한국이 그리웠던 거였어요. 변한 건 한국이 아니라 저였습니다. 외국에서 너무 오래 살다 보니 한국의 진짜 모습을 보는 눈을 잃어버렸던 거죠. 마르쿠스가 또 말했어요. 정치나 경제 뉴스에서 보는 한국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진짜 한국은 이런 골목에 있었네요. 그 말이 제 마음을 정확히 표현해 주었습니다. 30년 동안 저는 한국을 설명할 때 항상 경제 발전, IT 강국, K-팝 같은 거창한 이야기들을 했어요. 하지만 진짜 한국의 매력은 이런 작은 골목, 이런 따뜻한 정에 있었던 거였습니다. 외국인의 한마디가 한 한국인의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정치도 외교도 아닌 골목에서 피어난 진짜 국격을 본 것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매일 그 떡볶이집을 찾았습니다. 할머니는 저를 반갑게 맞아주셨고 가끔 마르쿠스도 친구들과 함께 왔어요. 작은 가게는 점점 외국인들 사이에서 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마르쿠스가 새로운 친구들을 데리고 왔어요. 프랑스에서 온 소피아, 일본에서 온 다카시, 태국에서 온 누이. 각기 다른 나라에서 온 젊은이들이 한 테이블에 둘러앉아 떡볶이를 먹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통역을 자청했어요. 더 이상 외교관이 아니었지만 이런 소소한 문화교류가 제 새로운 역할인 것 같았거든요. 할머니도 저를 우리 가게 전속 통역사라고 부르며 좋아하셨습니다. 소피아가 첫 번째 떡볶이를 입에 넣고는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매콤하면서도 달콤해요. 이런 맛은 처음이에요. 그 반응을 보며 할머니가 환하게 웃으셨죠. 다카시는 일본의 떡과는 완전히 다르네요. 더 쫄깃하고 양념이 강해요라고 했고, 누이는 태국 음식처럼 매운데 다른 종류의 매운맛이에요라고 평했습니다. 각자의 나라 음식과 비교하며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니 음식이야말로 최고의 문화교류 수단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말이 필요 없었습니다. 맛 하나로 모든 걸 이해할 수 있었거든요. 저도 떡볶이 한 그릇을 시켰습니다. 이 맛이야. 중얼이며 젓가락을 들었어요. 어릴 적 먹던 그 맛이었습니다. 30년 만에 다시 맛보는 고향의 맛이었죠. 한 입 먹으니 눈물이 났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그리워했던 맛인지 몰랐어요. 파리의 미슐랭 레스토랑에서, 뉴욕의 고급 호텔에서 먹었던 어떤 음식보다도 이 떡볶이가 더 맛있었습니다. 노년과 외국인들, 그리고 젊은 세대가 한 테이블에 앉아있는 모습이 기적 같았어요. 이게 바로 제가 찾던 한국이었습니다. 글로벌하면서도 로컬한, 현대적이면서도 전통적인 한국이 싫었던 게 아니라 내가 잊고 있던 한국이 그리웠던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찾았어요. 이 작은 골목에서 이 따뜻한 사람들과 함께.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혹시 비슷한 경험이나 느낌을 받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처럼 오랫동안 외국에 계셨다가 돌아오신 분들, 아니면 한국에 살면서도 가끔 우리나라가 낯설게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으셨던 분들. 그런 분들이라면 오늘 제 이야기에 더욱 공감하셨을 것 같아요. 정말 신기한 건 그 작은 떡볶이집이 지금도 그 자리에 그대로 있다는 거예요. 할머니도 여전히 건강하시고 마르쿠스도 가끔 친구들과 함께 찾아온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는 그곳의 단골이 되었죠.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우리가 놓치고 있던 소중한 순간들, 다시 발견한 우리나라의 따뜻함에 대한 이야기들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구독을 하시면 이런 따뜻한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